천사 조합으로 일 승? <laughs> 야, 우리는, 야, 우리는 이하를 났는데 상대는 풍리 조합이 나오는데? <laughs> 야, 씨. 뭐야, 이게. <laughs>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laughs> 아니, 상대는 진짜로 <laughs> 랭겜용 조합이 튀어나오네. 와, 진짜.
전설은 내가 반드시 사수할 것이다.
어, 말티엘 올려보내고 내가 내려갈게요, 이거. 밑에, 밑에 내가 있는 게 나와서 말티엘보다.
임페리우스, 드디어 행동하기로 결정해.
네 수많은 잘못을 바로잡으러 왔을 뿐이다, 티리엘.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어.
공격 개시까지 앞으로 십 초, 오, 사,
특성은, 특성 섬광의 낙인까지 가야 될 것 같아.
이, 일.
어.
전투를 시작해라.
딜 이십까지 존버해가지고 이십 대 게임 터트리거나? 그게 모르겠다.
밀어붙여라.
왕관, 왕관 누구 주지? <laughs> 줄 사람이 없네.
도와주십시오, 영웅들이여.
응.
쓰러뜨려주마.
아이고.
전진.
아허, 야, 이렇게 깔끔하게 했는데도 뭔가 추가로 안 되네. 나이스. 우리 top 최고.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섬광 가야 돼.
최후를 맞이해. 전투는 계속된다.
응. 아우리엘 게이지는 백열 간다고 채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와, 나 머리에 왕관이 두 개.
아, 안 통인. 근데 우리 팀 잘하고 있는데? 초반에 안 터지고?
내게 맞서려느냐?
어우, 저 씨씨기 너무 빡세네.
특성을 선택해. 내게서 숨을 수 없다.
어.
제가 그곳에 도착합니다. 악마도 뒤따르고 있습니다.
당연한 일을 해놓고 감사를 바라는 건가?
아이고야.
아, 내게 맞서려느냐? 전투는 계속된다.
뭐.
땅에 발붙인 악을 모조리 쓸어버리겠다. 이 악마야.
아, 까비. 상대가 먹는 게 너무 빠를 수밖에 없어서 한타를 해야 되겠는데, 억지로. 말티엘 혼자 치라고 하고 가서.
금방 가겠다.
아, 아, 까비! 밀치지 말지!
앞으로 영웅이 쓰러졌다.
오케이. 어떻게든 됐어. <laughs>
쓸모가 있는 것 같구나, 치유사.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지금 갑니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좀만, 좀만 어그로 끌어봐봐.
그다지 대단치도 않고 널 쓰러뜨려주마.
오케이. 응.
전진.
제가 돕겠습니다.
응. 말티엘이 계속 먹으면서 정글에 더 있어서 저 오른쪽까지 더, 더 넘어가지 맙시다.
성을 선택해.
이거는, 이건 너희가 날 일로 보내줘서 죽는 거야, 너네.
전
<laughs> 정글이 죽였다고 해라.
만족스럽게 우리를 막을 자는 죽음을 맞이하리라.
<laughs> 오케이.
아, 근데 머리에 쌍왕관 달린 거 진짜 개웃기네.
수정 회랑의 빛이 밝게 빛납니다.
최후를 맞이해.
응.
제게 합류하십시오. 지옥의 관문을 향해 전진하겠습니다.
오케이.
전선으로.
더 때문에 저쪽으로 Q 안 박음, 지금.
내게 맞서려느냐?
에이. 일단, 이거 밀고.
보스를 제거했다.
영웅들이여, 저는 잠시 쉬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케이.
필멸자치고는 나쁘지 않다.
오케이, 다시 또 정크릿 보냈다. <laughs> 정사장이 보냈어. <laughs> 해치워. <laughs> 오케이.
이연킬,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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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케이.
삼연킬.
뺏어 먹자, 이거. 온 김에.
내 옆에서 싸워 용기를 얻어라. 학살의 시작.
응.
아, 내게 맞서려느냐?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나온다?
목숨을 선택해라.
여기서 나온다. 일단, 일단 조목조목 다시 또 경험치 먹자.
전투는 계속된다.
수방이? 나 한 번 살려주는 거 의미 있을 수, 뭐 모르겠어. 맘대로. 근데 부활 찍고 싶으면 부활 찍어도 되고. 아니, 뭐, 아무거나 해. 하고 싶은 거야, 하고 싶은 거.
준비하십시오.
최후를 맞이해라.
곧 그곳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음.
당연한 일을 해놓고 감사를 바라는 건가?
바텀에 둘. 한타 걸 거면 걸어도 돼요. 바텀에 둘이라서. 아, 까비.
전선으로.
안두인 혼자 안 돌아다니나, 지금. 오케이, 마찬가지로 말티엘이 왼쪽 거 쳐주고 나머지가 방어하자.
높은 천상의 영광을 위해 싸우리라.
말티엘님 가주셈. 님이 제일 잘 먹음. 잠깐만, 이건, 이거 지원 가줄 테니까.
아쉽지만 절대 맡겨둘 순 없다.
아, 이거 궁 박았으면 잡았겠다. 까비.
용기는 너 같은 녀석에게도 힘을 주는구나. 말 보잘것없.
오케이.
전성으로.
좋아. 말티에서 왼쪽 거 먹어주고 나머지가 오는 거 싸우자. 방해하면서. 어차피 우리 먹는데 도움이 안 돼가지고 이러고 있는 게 나아. 힐힐힐.
말 보잘것없.
아직 특성들이 안 나와서 딜이 약해.
안 되겠습니다. 더 유리한 자리로 이동합니다.
좀 마십시오. 제가 지금 갑니다.
응. 빨고 갈게.
물러나라. 내가 처리하겠다.
와.
전성은 용기는 너 같은 녀석에게도 힘을 주는구나. 미안. 이 길만 너의 쌀국한 것이 끝난 것이다.
아, 너, 내가 살짝, 살짝 멀어져 있었어. 그래서 축성으로 가려고 하는데 그, 시 걸려가지고 안 움직여졌다. 아. 뭐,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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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특성을 선택해라.
음. 필멸자 한 개 찍자. 필멸자의 한 개, 천공의 신속함까지 그냥
난 화나게 하는
Bottom, bottom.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전진.
응. 오케이. 어케는 이십 가면은 그때부터 한타 딜이 좀 광역으로 꽂힐 것 같은데.
불타는 지옥, 너희의 죄를 뉘우치거라.
쓰러뜨려주마.
아오! 짜증나. 총한타 강 노린다. 총한타 강 노린다, 저거. 오케이. 무라딘을 죽여서 아우리를 지킨다. <laughs> 나이스.
일멸자 치고는 나쁘지 않다.
아, 이게 한다.
전투는 계속된다.
것을 파괴했다.
오케이. 빠르게 정리해주고.
최후를 맞이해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힘이 돌아오는군.
아, 그냥. 오케이. 위에서, 위에도 말티엘 가가지고 이득 많이 봤다.
힘이 빠졌습니다. 회복하려면 잠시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좋아. 아, 밑에, 밑에 캐먹자, 이거.
내 옆에서 싸워라.
말티 위로 보내고.
용기를 얻어라.
우리 넷다 캠이 개구려가지고선 말티엘 혼자 먹는 거 우리 넷이 먹는 게 비슷할 수 있거든, 속도가.
숨을 수 없다.
<laughs> 저쪽이 더 빠르구나. 미안하다. 내가 우리 너무 과대평가했다. <laughs> 비슷하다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했네요. 더 느리네요, 우리가.
쓸모가 있는 것 같구나. 치유사, 드높은 천상의 영광을.
어우, 티리엘 정말 도와주고 싶지만 위에가 더 급해 보여. <laughs> 화이팅. <laughs>
최후를 맞이해
아,
특성을 선택해. 그다지 대단치도 않고.
진짜 안두인한테 평타 한 대만 더 일찍이 꽂아서 잡았으면은 훨씬 약간 쉽게 풀렸을 텐데, 근데 안두인이 여기서 놓치는 게 말이 안 돼가지고 딸 수밖에.
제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사실 이득적으로 실리적으로 뭔가 이득을 볼 수 있는 게 있어서라기보다는 여기서 안두인 못 잡았으면 너무 억울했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쭉 빠지시죠. 어, 아우리를 잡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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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Bottom wave 이쁘다 그래도.
지옥의 종자여, 니놈의 타락으로부터 이 세계를 구하겠노라.
응. 아, 아우리한테 공속 받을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아깝네 이거.
날 화나게 하는군.
괜찮아.
성이 지배하리.
전략을 변경할 시간이다.
난 만족스럽게 처치했구나.
잘 싸우셨습니다.
아, 힐이나 뭐 이런 거 없나?
이 나약함이 방해를 부른 것이다.
아, 좀 일찍 써주지. 아, 오케이. Bottom wave 엄청 이쁘다. 아이고. 아니, 티리엘, 티리엘 필사적으로 막으려 하는 게 너무 안쓰러워. 뭔가 슬프다.
전 더욱 영광스러워졌도다.
디아블로 보여주나?
전투는 계속된다.
나이스. 아이고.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근데 아직 안 이겼는데.
내 분노를 맛보게.
이기고 주시지. 아씨. 어, 나이스.
영웅이 쓰러졌다.
막으러 가자, 막으러 가자. 얘들아, 우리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멸자 막아야 돼. 상대가 더 들어왔으면은 한번 노려볼만 했는데 굳이 무리해서 하려고 하지 말지. 물 거면은, 굳이 물 거면은 저거 타커 먼저. 타커를 족쳐야지 뭔가 돼.
아직 내게서 숨을 수 없다.
하씨, 그지 같다 진짜. 아.
이 돌아오는군.
어, thank you, thank you. 어, 우리를 사랑한다. 어,
아, 내게 맞서려느냐? 승리 또 볼 수가 없어.
어 뭐야. <laughs> 잘못 꽂혔어, 궁극기. <laughs> 이, 이 피지컬 이슈로.
상대는 부상을 입었을 뿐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전성은
숨을 돌린 건 잠시뿐입니다.
아, 이게 안 꽂히네.
훌륭한 공격이로군요.
널 쓰러뜨려주마.
<laughs> 아, 근데 지금 굉장히 괜찮아요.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당장 날 도와라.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합니다.
좋아, 이거 먹으면 이십. 드디어 게임이 시작된다.
밀어붙여. 성을 선택해라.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쉽지만 널 그냥 죽게 둘 수는 없다.
한 놈만 꽂히면 죽는다는 말, 말씀으로 하자, 이제부터 게임을.
이런 그지 같은 거 진짜.
이 죽음이 항도해.
아씨, 씨씨기가 진짜 꼴받네. 아, 저건 알아서 말것 같고. 음, 우리 뭔가 top이나 bottom 중 하나 지금 강하게 푸시해보자.
우리 동료의 곧 돌아오리 영웅들.
어, 지금 bottom으로 다 모이니까 bottom에서 교전 한번 해보자. 이십 차나, 이십 차나. 씨씨가 언제까지 걸리는 거야? 아, 씨. 아니, 표식이 끝나 있어. 씨씨가 끝나니까. 너무 오래 걸려서.
계속된다.
아, 이십 차를 살리지를 못하네. 아, 원거리 poking캐라든지 이런 게 없다 보니까.
내 분노 앞에 회개하거라, 악마야.
금방 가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티엘 쳐줘. 우리가 견제하자. 상대 섣불리 못 들어오거든요, 이러면.
이 죽음이 항도했다.
말티엘 그냥 우직하게 계속 쳐, 그냥. 어. 너무 일찍 켰는데, 방패?
그다 내다 처하는 성이 지배하여
오케이. 아, 씨씨기 진짜.
영웅이 쓰러졌다.
오케이.
이연킬,
이게 솔라리온의 낙인이다, 이 새끼들아.
계속 전투를 펼칠 수는 없습니다.
훌륭한 공격이로군.
삼연킬, 사연킬.
오케이. 낙인의 맛이야, 이게. 핵 갖고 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우리 뭔가 원딜 없어서 핵 못 밀 수도 있으니까 그냥. 그냥 먹고 이걸로 끝내자.
학살의 시작. 누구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전 지금은 물러나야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나? bottom이네. 아, top일 줄 알았는데.
우리의 영광이 이 땅 곳곳으로 퍼집니다.
top에서 우물 빨고 바로 내려갑시다.
내 옆에서 싸워라. 용기를 얻어라. 내 도움이 필요할 줄 알았지.
어, 말티엘이 top에서 약간 어그로 끌어주고. 핵각 보자, 이걸로. 끝낼 수 있을 때 끝내야 돼.
오늘 천상은 승리하리라.
top에 레오릭 하나.
가세하겠다.
우리 저거 핵각 볼 때 축성도 쓸 수 있어요, 참고로.
나 내게 맞서려느냐?
오케이.
성이 지배하여 성지를 파괴했다.
아, 씨, 이게 낫네. 레오릭이 어그로 끌지 말고 사실 핵 치는 게 맞는데, 지금.
오케이, 핵치자, 핵치자, 핵치자. 오케이. 속성 잘 썼고. 근데, 근데 핵만 때려, 핵만 때려. 나이스, 이겼다. 우후! 만원 미리 받았는데 아무튼 이겼습니다.
필멸자들의 싸움은 참 시시하고.
우리 팀이 잘했다, 이건.